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김포 문수산성인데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문수산 정상에서 북한 땅이 보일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산성을 따라 문수산 정상에 올라가서 북한 땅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문수산은 88번이나 96번 버스를 타고 성동 검문소에서 내려 평화누리길 2코스에서부터 산행을 시작하게 되는데, 산세가 완만하여 누구나 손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전망대에서 뒤를 돌아보면 김포와 강화 사이를 흐르는 염하강의 풍경이 정말 멋이 있습니다. 염하강은 김포 강화 해협인데 그 폭이 좁고 물살이 빨라 마치 강과 같다 하여 염하강으로도 불립니다. 시종일관 펼쳐지는 수려한 풍광에 걸음을 멈춥니다. 산 중턱에 정자가 보이고 정상에 장대도 보입니다. 산 중턱 정자에서 조망을 하는데 염하강에서부터 북쪽으로 눈길을 돌려보면 한강, 임진강, 그리고 서해바다가 만나는 넓은 만이 보입니다. 문수산 정상이 보이고 헬기장도 지나가게 됩니다. 헬기장을 조금 지나가면 문수산 정상을 오르는 계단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문수산 정상에는 멋진 장대가 세워져 있습니다. 문수산은 높이가 376m에 불과하지만 정상에 올라서서 바라보는 풍경은 그 어느 산에 견주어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특히 산세가 완만하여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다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특히 오늘처럼 맑은 날에는 북한의 개성과 송악산이 손에 닿을 듯 육안으로 또렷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풍경은 염하강으로 김포 강화 해협인데 폭이 좁고 물살이 빠르다 하여 염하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정상에서 조금 더 가면 또 하나의 전망대가 나오는데 여기서 바라보는 360도 회전 경치는 정말 볼만합니다. 특히 여기서는 개성과 송악산이 더욱 가깝게 느껴집니다. 건너편으로는 조금 전 지나온 문수산 정상의 장대가 보입니다. 다시 한번 360도 회전해 보겠습니다.
그냥 같이 내려가.
송악산은 산세가 다르네 벌써. 다른 데하고. 그죠?
가슴이 나무가 좋죠.
바위도 보이고. 예.
아, 저 뒤에 바위 많은 게 송악산이야?
사무치는 강산이여
예. 저 멀리 북한산도 보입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거부한다던 복종을 달게 받지 않겠다던 굳게 서 있으라 의연한 산아 쉬지 말고 흘러라 의연한 강물아.
북한산.
가슴이 빠개지도록 사무치는 동지의 모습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거부한다던 복종을 달게 받지 않겠다던
문수산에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게 강화대교, 강화 보이고요. 계속 강화 바다를 따라서 내려가 보면 여기는 한강, 임진강, 서해바다가 만나는 합수지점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게, 저 멀리 보이는 게 개성 시내하고 송악산입니다. 계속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한강 줄기 보이고요. 앞에 보이는 게 한강 줄기, 저쪽에서 내려오는 게 임진강 줄기 보이고요. 계속 돌려보면 북한산 보입니다. 북한산. 계속 한강 줄기 보이고요. 여기는 다시 문수산 정상부입니다.
가슴이 빠개지도록 사무치는 강산이여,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거부한다던 복종을 달게 받지 않겠다던.
오늘은 홍예문에서 김포대학 방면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이정표는 애기봉으로 되어 있는데 일로 내려가다가 김포대학으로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깃발만 나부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세월은 흘러가도 산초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완만한 등로를 따라 내려가다 보면 등로에 평화누리길 리본이 붙어 있어 리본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청룡회관이 나오는데 청룡회관 앞에는 시내버스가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는 김포 문수산 여러분께 적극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